웨스턴에 한 세 명은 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왜 이딴 곳에서 태어나죠? 이런 곳에서 태어나본 거는 또 처음입니다. 웨스턴 하면서. <clears throat> 뭐 딱히 좋은 건 없어 보이니까 꿀파밍 장소로 가도록 할게요. 라이플 탄약은 보이는 즉시 먹어주고요. 라구사, 애답, 음. 나이스.
First kill!
여러분, 이게 꿀팁이 은근히 있는 것 같아요. 라구사가 이 점 사로 쏘는 게 훨씬 더 상대방의 아머를 잘 깎습니다. 다 잡은 건가요, 이게? 키트가 굉장히 많이 손실이 났네요. 좋지 않습니다. 자, 이제 웨스턴을 졸업해야 될 순간이 온 것 같은데 저 키트 두 개만 먹고 내려가도록 합시다.
강력한 우승 후보가 제거되었습니다.
남들은 샷건 들고 다니는데 난 왜 이런 거나 들고 다니고 있나. 약간 현타가 오는 순간이에요. 자, 그런 거에 아랑곳하지 않고 저는 웨스턴에서 바로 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남들은 다 샷건인데 내 위에 재난이네요. 확실히 재난이 걸릴 때는 렉이 장난 없네요. 이분들도 지금 못 쏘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렉이 무섭습니다. 어, 말이 좀 꼬이는데 이제 권총 탄도 먹어야 될 때가 왔어요. 무슨 재난이 이렇게 많이도 발생을 하는지. 버리고 뭐가 나오나 한번 봅시다. 아휴, 아무것도 안 나오네. 권총탄. 권총탄을 어디서 먹어야 할까요? 자, 권총 대신에 이거라도 써야겠죠. 지금 죽은 저분이 어디서 죽었는지를 알 수 있으면 굉장히 편해질 텐데 그럴 필요 없게 됐네요. 수고했어요. 자, 이제 어디로 가냐? 저도 모르겠어요. 프로방스로 일단 들어가 봅시다. 개재밌다고 하신 분이 죽었어요. 아쉽게 됐습니다.
어, 듀오에 한 분 있을까요? 약간 감이 오는데 듀오를 나중에 한번 체크를 해봐야 할 것 같아요. 아까 아머가 여기 있었나 보네요. 저거 먹기 힘들어요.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자기장의 위치가 바뀌기 때문에 좀 좋은 자리를 먹어야 되는데 여기로 갑시다. 이거 스톰빌한테 굉장히 두드려 맞는 자리인데. 아이고, 한 발을 놓쳤네요. 아쉽습니다. 어? 저를 봤나요? 자, 다음 자기장. 보급창고. 스톰빌이 곧 나오지 않을까 싶은 그런 자리입니다, 지금. 스톰, 스톰빌이 있다면은 나와야 해요. 아까 그분은 어디로 갔을라나? 뭐 안쪽에 자리를 잡고 있을 것 같아요. 뭐 아머를 찾고 계시지 않을까. 스톰빌은 나와도 이런 쪽으로 나올 텐데. 어... 스톰빌이 안 보이네요. 없나 봅니다. 다 보급 창고인가요? 죄다 보급 창고라면 이거 좀 황당한데? 자, 이제 슬슬 제가 움직일 타이밍도 와가는 것 같아요. 어, 그렇지 않네요. 어, 저한테 개꿀자리. 스톰빌은 확실히 없는 것 같고, 이제 보급 창고에서 다들 움직이실 거예요. 아래쪽 자리를 먹읍시다. 여기를 먹고 있으면은 여기로 하나 지나가겠죠? 디스코드, 디스코드. 여기까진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삐꾸로 한 명 안 들어오실까? 이제 자기장이 이동하고 있고요. 사람이 올 거면은 지금 와야 되는데 두 명이라서 먼저 싸우면은 썩 좋진 않아요.
이미 저기 한 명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? 어, 이미 한 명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아이유 캐릭터만 찾으면 되는데 그러면 완전히 저쪽 자기장으로 잡혔죠. 십삼 초 후에 이동. 난리 났네요. 개꿀이라고 할 수 있죠. 요분들도 어차피 마지막 한순간을 노리고 있었을 거예요. 결국에 다 삼 보급 창고 안에 있었던 거네요. 이 층에 다 가 계셨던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오 킬이면은 깔끔하게 마무리했네요. 그럼 여기서 녹화 종료.
Close my eyes, I'll get right away.